안녕하세요. 남차 타는 남자입니다. 오늘 1월 12일 수요일이에요. 어제는 일을 했는데 콜을 좀 급하게 잡아서 막 나왔어요. 나와가지고 영상 찍으려고 주머니를 보니까는 이런 카메라를 안 갖고 나왔네. <laughs> 어제 참 웃긴 일도 많았는데 영상으로 담지 못해서 많이 좀 아쉽습니다. 지금 시각 7시 40분 돼가고요. 저 송도 신도시에서 분당 정자동 가는 콜입니다. 요금은 5만원이에요. 도착하면 뭐 9시 전. 이게 좀, 9시 말고 10시까지만 해도 좀 그나마 좀 콜 탈 여유가 있는데, 그 9시까지 영업 제한이 있으니까는, 저 시간이 정말 촉박해요. 정말 힘드네요. 야, 어제 무지하게 춥거든요. 그래서 오늘도 좀 일기예보를 보니까 새벽에 밤에 되면은 거의 10도까지 내려갈 것 같더라고요. 예, 지금도 많이 춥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제하고 오늘은 귀마개를 가지고 나왔어요. <laughs> 예, 운전할 때는, 손님 만날 때는 저기 팔에 끼고, 예, 길거리 걸어갈 때 귀에 차고 그러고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. 이게 요번 주 한 금요일까지 좀 춥다는 것 같던데, 이게 요런 추위가 한 두세 번 아마 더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예. 정말 춥습니다. <laughs> 예, 오늘도 그냥 뭐 빨리도 아니고 늦게도 아니고 그냥 보통 시간 잡았습니다. 보통 시간이라면 마음 같아서는 무지하게 늦은 시간입니다. 마음을 생각해보면은. 날 추운데, 또 뭐 열심히 달려봐야죠. 뭐 춥다고 뭐 안 하고 뭐 그럴 순 없는 거니까는. 하여튼 오늘 한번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운행 끝냈습니다. 지금 8시 47분 됐어요. 정자동에 왔는데, 일단 정자역 쪽으로 빨리 가야 되겠죠. 이제 피크타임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삥바리 하나 타고 뭐 피크타임 보기에는 시간이 좀 많이 촉박해요. 정자역에 가서 판교 쪽, 정자역 쪽 좀 약간 최대한 뻥튀기 된 가격으로 좀 타야 할 것 같아요. 또 그저께 같은 좀 실수를 좀 하지 말아야 될 것 되도록이면은 <laughs> 많이 고르지 말고, 그래도 어느 정도는 골라야 돼요. 아무거나 탈 수는 없는 거니까. 또 괜찮은 콜 한번 잘 한번 골라 보겠습니다.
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. 지금 9시 20분이에요. 정자역에서 있는데 콜이 떠서 <laughs> 전철 타고 왔습니다. <laughs> 지금 야탑에서 송도 신도시 가는 콜이에요. 요금은 64,000 포인트고요. 가는 길에 좀 배곧 경유가 하나 있긴 해요. 근데 뭐 찍어보니까 여기서 배곧까지 40분이면 가더라고요. 나쁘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. 40분 도착해서 송도까지 가는데 뭐 배곧에서 한 25분이면 가니까 1시간 5분 10분 정도면은 운행 끝날 것 같습니다. 다른 분들은 뭐 송도 가기 싫어하지만은 저는 왠지 좋아요. <laughs> 그래도 저번처럼 아까 그랬거든요. 야, 이거 8만원만 되면 무조건 잡자 <laughs> 그랬는데 마침 뜨긴 떠서 잡긴 잡았습니다. 그래서 죽지 않았죠. 뭐 빨리 가는 게 어딥니까? 바로 송도로 가겠습니다. 운행 끝냈습니다. 지금 11시 38분이에요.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, 생각보다. <laughs> 이거 한 20분 이상 꼭 손해본 느낌이 나네요. 차가 막힌 것도 아니었는데. 이제 송도에 왔는데 이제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잡고 강남이든 분당이든 수원이든 나가야 합니다. 이게 송도로 다시 이 타임 때 복귀하는 게 약간 모험이에요. 잡고 나가면은 이제 그나마 잘 찍는 거고, 여기서 이제 못 잡으면은 이제는 폭삭 망하는 거죠. 예. <laughs> 근데 또 대체적으로 거의 잡고 나갔으니까 또 다시 들어오게 되거든요. 설마 또 이게 죽겠어요? 뭐 하나 뜨겠죠. 일단 빨리 경찰청 쪽으로 이동해서 일단은 제 차 있는 곳으로 가야 할 것 같아요. 그래야지 주변 가까운 데 말고 약간 떨어진 데서 뜨더라도 언제든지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제 차를 확보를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빨리 경찰청 쪽으로 먼저 이동하겠습니다. 콜 잡았습니다. 지금 송도동에서 잠실동 가는 콜이에요. 요금은 44,600포인트로 나와요. 그럼 이게 한 55,000원 되는 건가? 항상 머리가 안 좋아가지고 계산이 안 서요. <laughs> 일단 다행입니다. 잡았어요. 일단 죽진 않았어요. 솔직히 약간 좀 걱정됐었거든요. 네. 콜 잡았습니다. 마침 떠서. 아마 잠실까지 뭐 금방 가겠죠 뭐. 그래도 50분은 걸리겠네요. 예, 일단 잠실 가서 가자마자 좋은 계획은 삥바리 하나 타고 복귀콜. 예, 일단 계획은 이렇습니다. 계획대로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, 예, 그렇게 하는 쪽으로 <laughs> 예, 잠실로 가겠습니다.
운행 끝냈습니다. 지금 12시 10분 됐어요. 12시 조금 넘었습니다. 여기가 무슨 역이냐? 잠실 새내역 같습니다. 잠실 새내역 바로 근처에 앞이에요. 이제 뭐 아까 말한 대로 삥발이 있으면 타고 아니면 바로 복귀를 해야 되니까 일단 삼성역 쪽으로 일단 이동을 좀 해야 할 것 같아요. 버스는 있을 거예요. 지하철은 끊겼을지 모르겠네. 일단은 삼성역으로 가서 선릉역이나 삼성역 정도, 예, 거기 가서 한번 콜 한번 보겠습니다. 뭐 괜찮은 삥발이 있으면 하나 타고 여의치 않으면은 바로 복귀콜 타고 하는 방향으로 해야 할 것 같아요. 네, 삼성역 쪽으로 가겠습니다. 네, 콜 잡았습니다. 지금 1시 20분이에요. 이거 집에 가기 힘듭니다. <laughs> 지금 역삼동에서 송도신도시 가는 콜이에요. 요금은 45,000원입니다. 뭐 택시비 한 4,000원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여기 어디예요? 그래도 택시비 뭐 10,000원이 들어도 가야 됩니다. 날 되게 추워요. <laughs> 추워가지고 저 호텔 안에 들어가 있었어요. <laughs> 네, 송도신도시로 가겠습니다. 콜 취소 왔습니다. <laughs> 다 도착해서 전화했는데 요 앞에서 기다리라 그러더라고요. 그런데 사무실에서 전화가 왔어요. 손님이 콜 취소한대요. 진짜 나한테 직접 전화해야지 그거를. 그래서 손님 전화번호가 있거든요. <laughs> 전화했더니 미안하다고 취소비 5,000원 정도 드리면 되냐고 그러네요. 그러니까 모르겠어요. 계좌번호 아까 가르쳐줬는데 보낼지 안 보낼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 5,000원이 문제가 아니고, 그 뜨끈뜨끈하게 안에서 있다가 이제 또 어디 가 있을 데도 없는데, 진짜 환장하겠네 진짜. <laughs> 진짜 막막합니다. 다시 한번 콜 한번 잘 기다려 보겠습니다. 괜찮고 떠주겠죠. 딴 데 갖다 쓰는 그냥 웃고 넘길 텐데 지금 같은 경우는 아주 승질이 나네요. 날도 추우니까는. <laughs> 예, 한번 콜 다시 기다려 보겠습니다. 예, 콜 잡았습니다. 지금 2시 30분이에요. 힘듭니다, 힘들어. <laughs> 저 논현동에서 동춘동 가는 콜입니다. 요금은 4만원이에요. 날도 춥고 정말 힘든 하루가 됐습니다. <laughs> 진짜 웃음만 나오네, 웃음만. 예, 동춘동으로 가겠습니다.
운행 끝냈습니다. 지금 3시 25분이에요. 야, 그 콜 하나 취소된 것 때문에 완전 개고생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뭐 솔직히 무지하게 고생은 아닌데, 아, 추워서, 이거 추우니까 뭐 완전 개고생이죠. 뭐 추운 게 뭐. 아, 진짜. 아, 밤에 너무 콜이 없습니다. 이거 무슨 일하는 좀 방식을 약간 좀 바꿔야지. 아, 이대로 하면은 좀 뭐랄까, 뭐 수입도 별로 없고 힘들기만 하고 할 것 같아요. 한번 예전처럼 낮에 일찍 시작해서 일찍 뭐 삥, 낮에 근데 중요한 게 콜이 없거든요. 콜이 없지만 그래도 그냥 뭐 15,000원짜리 20,000원짜리 그런 거에서 타면서 낮부터 하는 게 좀 어떨까, 지금 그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예, 밤에 너무 콜이 없어서 이대로 하면은 좀 힘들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그래도 뭐 오늘 8시부터 시작해서 일은 무지하게 오래 한 건 아니에요. 근데 체감상 거의 12시간 넘게 한 그런 <laughs> 기분입니다, 거의. 예. 아, 뭐 그래도 뭐 열심히 열심히 해야죠. 아, 방법이 없습니다. 아, 이거, 아까도 복귀콜 잡았을 적에 요 콜을 잡고 나가지고 손님한테 전화를 하는데 또 다른 로지에서 자동이 울리는 거예요. 얼른 그냥 들어가 봤죠? 아, 들어가 봤더니 바로 코앞에서 송도 5만원짜리가 떠 있는 거예요. 아, 못 잡았어요. <laughs> 아까 아마 취소했던 그 사람이, 그분이 아마 콜을 올린 것 같아요. 바로 100m 바로 앞이었거든요. 아이씨, 차라리 그게 더 낫는데. <laughs> 아, 날 되게 춥습니다. 아, 뭐 내일 뭐 이번 주 뭐 주말 금요일까지 뭐 엄청 춥다고 하더라고요. 내일은 뭐 영하 뭐 10도까지도 얘기하는 것 같은데, 아, 옷 좀 단단히 입고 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. 아, 힘듭니다. <laughs> 아, 이제 빨리 집에 들어가야 할 것 같아요. 아, 이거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아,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